네, 이번 시간에 진행할 실습은 교재 310페이지의 여섯 번째 소단원 운전자 돌연변이 찾기 실습이 되겠습니다. 2012년에 Genome Biology에 소개된 R 패키지인 DriverNet 패키지는 DNA 데이터와 RNA 데이터를 통합해서 기능적으로 중요한 암의 유전자 돌연변이를 이제 찾는 분석을 진행하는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DriverNet 패키지는 이제 그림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돌연변이 행렬, 그리고 네트워크, 그리고 유전자 발현 정보를 통합해서 운전자 돌연변이를 탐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분석 도구들이 빈도 높은 주요 기능의 변이 찾기에 중점을 두었다면 DriverNet은 유전자 발현 네트워크 정보를 추가해서 후보군을 선정하고 순열 검정으로 수행한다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간단하게 데이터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은 인풋으로 들어가는 데이터는 여기 돌연변이 행렬에서 환자들에 대한 유전 정보를 이렇게 매트릭스로 인풋으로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influence 그래프, 그리고 환자들 간에 이제 이 gene들의 어떻게 expression 발현값을 갖는지 이렇게 정보를 받아서 각각의 DriverNet을 찾기 위해서 환자들 간에 이제 유전자 정보를 가지고 DriverNet을 찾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시 가상머신으로 돌아가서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실습을 진행하고 있는 Cancer MAF 폴더가 되겠는데요. 여기서 한번 R을 이용해서 DriverNet 패키지를 수행해 보는 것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전에 진행한 것과 마찬가지로 터미널 에뮬레이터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번 시간에 R을 이용해서 분석을 진행할 거고요. 컨트롤 L을 이용해서 화면 창을 clear하게 하겠습니다. DNA Net 패키지는 저희가 이제 미리 세팅을 해 두었기 때문에 설치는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처럼 패키지를 load하는 것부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러리 DriverNet. 네, 해서 다음 입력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이렇게 커서 입력이 나오면은 제대로 load가 된 것이고요. 혹시 에러나 다른 문구가 나오시면은 다시 한번 설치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패키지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다운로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사용할 데이터는 저희가 입력한 4개의 데이터가 되겠고요. 제가 지금 데이터를 불러올 때 이렇게 데이터라고 하는 명령어를 함수를 썼는데 이것은 이제 패키지로 우리가 불러온 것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가져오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각각 4개의 이제 샘플을 불러올 것이고 4개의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고요. 이게 사실 데이터 이름이 조금 길고 그리고 이제 대문자 소문자 섞여 있어서 약간 간단하게 코드 입력을 위해서 변수의 이름을 좀 간결하게 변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이름에 약자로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sample patient mutation matrix 같은 경우는 이렇게 SPMM으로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sample patient outlier matrix 같은 경우는 SPOM, 그리고 sample influence graph 같은 경우는 SIG. 네, 이 과정은 필수는 아니고 코드를 입력하는데 편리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혹시 원하시지 않는 선생님께서는 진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SGN. 네, 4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 데이터가 어떤 형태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데이터를 처음에 이제 알 수 없는 데이터를 살펴볼 때 데이터의 규모를 확인하곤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데이터인지 dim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보시면은 이거는 120 by 1255의 매트릭스 사이즈를 갖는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데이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네, 200 by 1255. 네, 이런 식으로 모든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데이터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데이터 형태가 프레임이 아니어서 그런데요. 그러면은 얘가 이 데이터는 네, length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의 길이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한번 데이터를 이제 뒤에서 교재 311페이지에서처럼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저희가 인풋으로 받은 4개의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이 데이터들은 TCGA에서 제공하는 glioblastoma 환자 120명의 데이터고요. 여기서 이제 1255개 유전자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PMM이 아까 Patient Mutation Matrix였는데요. 환자와 mutation 간의 매트릭스여서 120명의 환자 그리고 1255개의 유전자 정보가 되겠습니다. 네, 한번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ead라고 하는 명령어를 입력하시면은 전체 데이터에서 상위 여섯째 줄까지만 보여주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살펴볼 때 이제 너무 데이터가 클 수도 있으니까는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만 살펴보겠다 하면 head라는 명령어 쓰시면 되고요. 얘의 단점은 지금처럼 이렇게 column이 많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255개의 column을 가지고 있죠. column이 많은 데이터에서는 굉장히 이제 줄줄이 나오기 때문에 네, 조금 그런 걸 생각해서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네. 한번 이제 Patient Mutation Matrix인 PMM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일단 10번째 줄까지만 좀 확인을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column은 1255개가 있다고 하니까는 1번부터 10번까지의 column만을 좀 프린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아까 이거는 환자 120명의 데이터라고 말씀드렸고 TCGA에서 제공하는 데이터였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시는 것처럼 TCGA 바코드에서 이렇게 환자에 대한 patient 정보를 제공했죠. 그래서 patient ID로 환자를 구분했고요. 그 다음에 column의 이름은 각각 유전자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120명의 환자와 1255개 유전자에 대한 그 돌연변이 mutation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여기 1 같은 경우는 mutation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0 같은 경우는 mutation을 가지고 있지 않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제 아까 Patient Outlier Matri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타이핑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10번째 줄까지 10개의 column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데이터 같은 경우도 이제 한쪽은 그 데이터 환자의 정보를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각각의 유전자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매트릭스를 구성하는 값이 true 아니면 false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이 환자들의 유전체 발현이 outlier, 이상치 이상으로 나타났는지 여부에 따라서 true와 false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거는 이제 아까 influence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Head influence graph IG.
네, 죄송합니다. 제가 오타가 났네요. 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매트릭스에 행과 열의 이름이 모두 유전자의 이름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도 보시면은 이게 1255 by 1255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각의 유전자들에 대해서 이제 동일한 pathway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1과 0으로 맞으면 1, 아니면 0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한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데이터는 이제 유전자 목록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얘는 아까 매트릭스 데이터 프레임 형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ead SGN에서 10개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10개 유전자의 이름이 이렇게 프린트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DriverNet에서 제공하는 함수를 가지고 한번 돌연변이의 순서를 순위를 결정하는 분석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compute drivers라고 하는 함수를 패키지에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계산해서 그 값들을 drivers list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mpute drivers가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필요로 하는 인풋은 SPMM, mutation의 매트릭스, 네, S가 소문자인데 SPMM, 그 다음에 SPOM, 그 발현값들의 outlier 이상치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SIG, 하나의 매트릭스, 하나의 pathway 내에 속하는지 속하지 않는지 여부에 따른 데이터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필요로 하는 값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은 이제 디폴트 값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output folder, 그 다음에 print to console. 네, 그래서 지금 아까 저희가 인풋으로 받은 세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드라이버 데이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열심히 계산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이제 계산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데이터가 이제 제대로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rivers list에 저장한 이제 드라이버의 목록을 확인하는 명령은 이제 이 함수에서 제공하는 명령어가 되겠고요. Drivers입니다. 그래서 drivers list의 1번부터 10번까지의 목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상위 10개 유전자가 이렇게 프린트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Cancer의 연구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서 보이는 유전자들이 cancer 연구를 할 때 많이 나타나는 유전자인 것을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드라이버 유전자 목록을 추출해 봤고요. 드라이버 유전자의 통계적 유의성은 무작위 방법으로 평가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데이터를 n번 순열화해서 획득한 분석 결과값이 실제 데이터와 얼마나 결과가 일치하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통계적 유의성을 결정하는데요. 많이 사용하는 P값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결과값은 random drivers result라는 변수에 제공하도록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용할 함수는 compute randomized resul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풋으로는 SPMM, SPOM, 그리고 SIG, SGN에 이제 인풋으로 받는 몇 가지 데이터들을 이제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compute randomized result에 대한 이제 함수를 계산할 건데요. 네, 여기까지 타이핑 하셨으면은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계산이 이제 빠르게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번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를 살펴보는 함수는 result summary라고 하는 함수가 되겠고요. 그 데이터를 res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sult summary drivers list. 네, 위에서 우리가 계산해줬던 운전자 유전자 목록이죠. Drivers list에서 이제 그것들의 p-value 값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andom drivers result, 그 다음 S, PMM, SIG, 그리고 out Folder는 null 그리고 print to console. 아마 이 옵션의 의미는 이제 콘솔에 프린트 하겠냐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요. 저희는 이제 변수에 저장해서 따로 출력을 할 것이기 때문에 프린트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head로 RES를 이제 한번 살펴보면은 네, 이제 결과가 나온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Head RES 했을 때 맨 위에 매트릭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drivers list에서 이제 유전자 목록 상위 10개를 살펴봤는데 거기 차례대로 이제 6개 유전자에 대해서 각각의 유전자들의 정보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자들의 rank, 그것들의 순위와 그리고 유전자 정보, 그리고 각각의 유전자들이 이제 얼마나 많은 mutation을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여기 p-value는 그 다중 비교를 수행한 p-value 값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total event라고 하는 거는 이제 bipartite를 그려서 유전자들끼리의 연결선의 개수가 얼마나 많은지를 살펴보았고요. Covered event라고 하는 거는 bipartite 그래프를 그렸을 때 유전자들의 연결된 이제 이벤트, 엣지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노드의 개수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얼마나 많은 환자들의 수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까지 이렇게 출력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는 이제 p-value와 기타 정보들을 이렇게 보여주었고요. 여기는 각각의 프린트된 유전자들의 얼마나 많은 다른 유전자들과 연결이 되어 있는지의 정보를 보여주고 있고, 여기 케이스는 아까 50명, 38명 이런 식으로 포함되는 환자들의 정보를 이렇게 프린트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드라이버 유전자 찾는 연구를 수행해 봤고요. 네, 이것으로 챕터 15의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